녹화 들어갑니다. Day 95일. 자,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하고요, 환자 참을성 있는까지 갔어요. 맞나요?
네.
자, 이따가 여유 시간을 즐길 생각이 있다면 빨리 쫓아오시는 게 맞을 거예요. 안 그러면 먹다가 늦게 가요. 해?
만화책 안 갖고 왔어요.
어떻게 하려고?
저도 안 갖고 왔어요.
어떻게 하려고? 민지야, 빨리 나가. 95일 떠와.
몇 개?
자, 95일 들어갑니다. 그럼 미리 준비했어야지. 녹화 들어가기 전에. 저는 그냥 필기할게요. 자, 준비 95일. 빨리 하자. 자, 의식 영어로 consciousness라고 나와 있는데 끝에 ness 동그라미.
빼면.
자, 그거를 빼면 뜻이 뭐야? 시작. conscious 뜻이 뭐야? 의식적인 conscious. 됐나요? 자, conscious의 왼쪽에다가 un 붙여봐. Un 영어로 시작. un. 먹고 가. 먹고 가. 실장님 20분이면 와. 영어로 시작. unconscious. 정말 맛있는 집이야.
또 들어.
영어로 시작. unconscious. 알아서 결정해. 영어로 unconscious un부터. 그러면 해석이 뭐야? 무의식적인. 이해됐어요? 됐나요? 그런데 선생님이요, 끝에 ness가 붙어. 그래서 consciousness 하면 뜻 자체가 의식. 이해됐나요? 자, 밑에 있는 단어 정리할게요. 양심. 선생님 보통 얘기할 때요. 과학은 양심이 있어야 돼. 양심이 없는 과학은 프랑켄슈타인 만들어. 이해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읽을 때 conscience인데 발음할 때는 conscience. 시작. 뜻이 뭐야? 시작. 양심. 영어로 시작. conscience. 양심. 됐나요? 과학도 양심이 있어야 돼. 됐어? 그래야 핵무기 개발 같은 거 할 때 도덕적인 양심을 가지고 개발하지. Conscience. 발음할 때 conscience 양심. 밑으로 갑니다. Ability는 능력이야. 그런데 하나는 dis 동그라미. 빨리 하자고. 녹화 때문에 소민이랑 소연이랑 애들 녹화 때문에 좀 빨리 돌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in, in 동그라미. 그래서 오늘 녹화 영상은 한 2, 30분만 갈 거예요. Inability, 무능력. 하나는 장애. In은요, ability 반대말이야. 무능력, 능력 없음. 이해돼? 하지만 나는 dis야. 하고 싶어도 안 돼. 그건 장애가 있어서 그러는 거야. 이해돼? Disability. 밑으로 내려가. Recurrent. Current, current에 밑줄 쫙쫙 위아래. Current, current에 밑줄 쫙쫙 집중해. 근데 하나는 RE 동그라미, 하나는 C, O, N 동그라미. RE가 붙으면요. 다시, 다시 반복해서 이런 의미야. 그래서 너 오늘 커리 죽인다 할 때 이거 뭐야? 돌고 돌고 돌리는 거야. 따라서 다시 돌리고 다시 돌리고 되풀이해서 돌리는 반복하는 같은 말 repeat의 뜻이에요. 이해돼? 영어로 recurrent. 하지만 concurrent는요. 동시에 발생하는. 이해돼? 동시에 cur이 다 발생하는 거야. Concurrent.
난 몰라. 너 화장실 가면 녹화 들어야 돼. Concurrent 동시 발생하는. 밑으로 갑니다. 자유주의 영어로 뭐지? Liberalism이야. 그런데 RAL까지 밑줄 쫙 발음해봐. Liberal. 뜻이 뭐야? 시작. Liberal. 뜻이 뭐야? 자유의.
Liberal까지.
Ral까지 L까지 자유의 이런 뜻이야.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free, 자유스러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liberalism 하면 자유주의, 진보주의 좀 좋은 거야.
실장님한테 전화.
네, 보수주의는요? 받아. Conservatism 보수주의. 됐어요? 보수주의에다가 필기 들어갑니다. Conser, preser. 자, 보존하다 시작. Conser, preserve. 됐어요? 그래서 보수적인 conservative. 됐어요? 됐나요? 됐나요? 자, conser, preserve, conservative 보수적인. 됐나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됐어? 일단은 보존하다라는 단어 두 개를 쓰고 옆에다가 보수적인 단어 하나 추가하라고. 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Income 해도 되지요?
수입.
수입. 다음에 결과 outcome. 됐어요? 수입과 결과. 그런데 결과 outcome을 빼고요. 수입의 반대말로 정리합니다. 수입은 들어오는 돈이지만 나가는 돈 밑에 지출 두 개 있지요?
Expend.
두 개 동그라미 묶어. Outgo, expenditure 둘 다 지출이고요. 다만 지출 expenditure에다가 필기 이거. 지출 expenditure의 필기 하나 expend 지출하다. 같은 말 spend 소비하다 지출하다. 그리고 오른쪽에 비용 expense. 이해돼? 값비싼 비용 나가는 expensive는 아니까 안 쓸게요.
선생님.
네.
Conserve가 뭐라고요?
보존하다. 보호하다.
실장님한테 전화 왔었어요.
그래요?
보수하다 안 돼요? 보수하다.
너 전화 네가 받아. 너한테 오면 보존하다, 보호하다 이런 뜻이라고요. Conserve, preserve.
네.
밑으로 갑니다. 결핍된 부족한 영어로 deficient. 하지만 밑에 반대말 충분한 영어로 시작 sufficient. 그런데 cy부터 발음의 시작 deficiency, sufficiency 하면 명사야. 하나는 뭐야? 부족. 하나는 충분함. 이해돼요?
선생님, 전화 오면 끊기지 않아요, 영상? 비행기 모드.
비행기 모드예요. 자, 그래서 sufficient 왼쪽에다 in을 붙일게. 그래서 이렇게 쓰면 돼요. 영어로 불충분한, insufficient. 이해돼요? 불충분한, insufficient. 충분한 거는 너무도 충분하니까 F를 두 개나 쓰지만 이해돼? 부족한 거는 부족해서 F를 하나만 써요. Deficient. 됐나요?
다음 밑으로 내려. 능숙한, 숙달된. 영어로 proficient. 시작. proficient 능숙한 동그라미 그걸 외우고요. 그래서 명사 능숙함은 proficiency cy. 능숙함 proficiency. 자, 밑으로 갑니다. 공손함 예절
T 빼고 CY예요?
proficiency T 빼고 CY예요. 됐어요? 능숙함은요 T를 빼고 CY예요. proficiency 이렇게 발음해요. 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예절 courtesy 하지만 counsel 상담. 자, 저는 질보다 양이에요. 음식은 질이 좋아야지. quality, quantity.
양.
밑으로 가. 올라가다 내려가다 동그라미. 영어 두 개 동그라미. 그리고 밑에 상승 하강 영어 두 개 동그라미. 하나는 동사 하나는 명사예요. 올라가다 ascend, 내려가다 descend. 상승 ascent, 하강 descent 각각. 이해돼요? 월요일 단어 뭐 시험 보는지 소민이랑 얘들 가르쳐 드릴게요. 소민이랑 자, 오늘 빠진 아이들 송유진이랑 94일, 95일 두 줄 시험 봅니다.
어, 대박이야.
94일, 95일 두 줄 시험 봅니다. S2반이요. 됐나요? 94일, 95일 두 줄 시험 봅니다. 이유는 오늘은 시험을 보지 않았거든요. 자, 이유는요. 내일이 스승의 날 기념이라고 이것들이 시험을 거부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 참. 자, 잠깐만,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 실장님이 어디 돈 좀 입금하라 그래서 끊었다가 문법 공식 들어갑니다. 끝.